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이 가방 생각나시죠? 3, 4, 3, 9, 3절. 자, 말의 덩어리를 일컫는 글자 4, 단어를 말하고요. 9는 단어 두 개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없는 거. 그 다음 절은 단어 두 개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말의 덩어리를 절을 붙입니다. 일단 팔품사 중에 3, 4 뭐 있었죠? 네, 명사, 형용사, 그 다음 부사. 이건 단어 하나짜리고 여기다 구를 붙여서 명사구, 형용사구, 부사구. 절을 붙이면 명사절, 형용사절, 부사절. 우리는 지금 명사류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지난 시간까지 명사구, 다시 말하면 to부정사, 동명사를 하셨고 오늘은 저 수준을 높여서 명사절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지우고 자, 명사절 정리할게요. 명사절은 한마디로요. 어떤 거냐면 완벽한 문장을 주르륵 쓰고 여기에다가 본드 같은 역할을 하는데 얘가 명사로 만들어주는 본드. 대표적인 게 바로 that입니다. 이 that은 예를 들어서 축구하는 거 그럴 때 우리가 play soccer에다가 to만 붙여서 축구하는 것을 만들듯이 자, 문장에다는 to를 못 붙이니까 그 자리에 뭘 쓴다? That을 써서 해석은 똑같아요. 뭐뭐 하는 것. 안 예쁘네요, 글씨가. 뭐뭐 하는 것. 예를 들면 이렇게 볼까요? 아, 네가 되게 착하다는 거. You are nice. 너 착하다. 이거를 네가 착하다는 것 이렇게 하고 싶으면 that만 붙이면 되죠. 그럼 완벽한 문장으로는 이런 거죠. 나 알아. I know. I know. 뭘 알아요? 자, 이 자리에 that you are nice. 네가 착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. 자, 이런 거죠. 아하, 이제 완벽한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 뭐뭐라는 것 항상 기억해 주시고 아, 그리고 이 절은 to부정사가 문장에서 주어, 그 다음 보어, 목적어 자리에 쓰이듯이 명사절도 마찬가지 주어, 보어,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고 우리가 자주 만나는 것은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있는 that을 많이 만나는구나. 요거 하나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오늘의 정리. 자, 모든 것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. 자, 명사 말고도 명사구, 명사절. 어찌됐든 이 명사가 붙으면 문장 안에서 주어, 보어, 목적어가 된다. 그 다음 동사를 명사처럼 만드는 거 to부정사와 동명사. 그 다음 문장 단위를 명사로 만들 때 가장 흔한 방법은 문장의 앞에다가 that만 붙이면 된다. 또 이어집니다, 여러분. 수고하셨습니다.